서울이 좋다, 경남이 좋다. 하나, 둘, 셋.
경남?
오백만 원에 영화 만들겠다. 이천만 원에 광고 만들겠다. 하나, 둘, 셋.
이천만 원에 광고 만들겠다. 아, 다른 걸로 해야 되나요?
꿀떡, 충무김밥. 하나, 둘, 셋.
충무김밥.
진짜? 나는 꿀빵.
근데 꿀떡이 아니라 꿀빵 아니에요?
꿀떡이라고요? 꿀빵 아니에요?
죄송해요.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최희진이고요. 제가 창원 마산의 어촌 마을에서 지금 현장 연구를 하고 있어요. 저만의 글을 쓰다가 조금 이 글을 영상화를 하면 어떨까 해서 경남 신진감독 제작 지원 사업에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진채원이라고 하고요. 저는 이제 통영 영화 아카데미에서 지원 한번 해보라고 하셔가지고 지원해서 선정이 됐어요.
진 감독님은 통영에서 오신 건가요?
네, 저는 고향이 통영이고 지금 부산에서 학교 다니고 있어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저는 유소열이라고 하고요. 진주에서 지금 영상업 하고 있습니다. 원래 사진을 하다가 대구에서 사진을 하다가 사진은 그래도 돈이 안 되다 보니까 독립을 해서 지금은 개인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영상은 돈이 되긴 하나요, 그래서?
사진보다는 한 세 배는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저는 진주에 있는 신관용류 가야금 산조라고, 가야금 산조의 가장 맨 위에 계신 분, 그분의 유파거든요. 사실 가야금이라는 게 크게 대중적이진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그렇다 보니까 가야금에 대해서 대중들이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기대돼요. 가야금 산조를 들어볼 수 있는.
처음 들어봤습니다.
저도 처음 들어요.
저는 지금 현재 촬영하는 동료가 있어서 동료랑 같이 여성 인물이 마산의 외가댁 할머니 댁을 방문해서 이제 벌어지는 뭔가 단편 영화 이야기를 만들게 되었어요.
약간 미스테리 같은 건가?
아, 미스터리라기보다는 <laughs> 네, 약간
점점점으로 끝나 있는데 지금.
아,
정적이에요.
아,
그래서
음.
정적인.
바다를 찾으러 이제 마산에 온 거죠.
또 바다 하면 통영 아닙니까?
통영이죠.
네, 통영. <laughs> 안 그래도 이제 저는 통영이라는 지역을 제일 처음부터 생각을 하고 제 고향이니까 통영하면 이순신이 떠오르잖아요. 제목을 일단 난중일기로 지었고요. 이 난은 과거의 전쟁 그 난이 의미가 아니라 현대인들의 고난은 또 어떤 의미로 다가오고 있을까 생각해서 약간 치매 환자들 얘기를 지금 구상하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고난이잖아요.
네, 현대인들의 고난.
취업 나면
제목들은 다 뭐 거장이에요.
원래 네 글자, 두 글자, 세 글자, 다섯 글자 이내 영화 제목이 가장 쉽고 흥한다고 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정답 하동?
정답, 진주?
정답 사천?
힌트! 경남문화예술진흥원.
정답! 김해?
아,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는 분점이야. 또 함양은
문화예술진흥원?
어, 뭐더라?
김해 아니에요?
고, 아, 정답! 고성? 아, <laughs> 잠깐만, 어디였더라?
정답! 합천!
예, <laughs> 축하드립니다.
경남문화예술진흥원이 합천에 있는 걸 모르구나.
김해로 갔어가지고.
<laughs> 김해에서 면접을 봤어요.
<laughs> 저는 거의 진주랑 이제 인서트 촬영 거창에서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요. 합천이 또 테마파크도 있고 진짜 좋더라고요.
합천, 네, 테마파크.
아, 저도 한번 가보고 싶어요.
합천이 가을하면 핑크뮬리의 대명사 아닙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일단 남해 쪽에 통영, 제 고향이어서가 아니라 뭔가 통, 동양의 나폴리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통영이 진짜 예쁜 것 같고,
저는 사실 동네가 되게 마산 합포구의 구산면에 있어요. 그래서 되게 꼬불꼬불한 길목이랑 되게 아늑하면서도 되게 예쁘고 강항해수욕장에서 이번에 촬영을 했어가지고 광암해수욕장을 추천합니다.
영화 제목이?
해수욕을 하고 싶어서요. <laughs> 마산 동네에서 영상 작업을 하면서 되게 좋았던 점은 촬영을 하거나 이렇게 장소 협조를 구하거나 이럴 때 되게 많이 좋아해 주셨어요. 또 동네에 어르신이 배우로서 이렇게 대사를 연습을 하고 배우와 호흡을 맞추는 그 과정에서 조금 체력적으로는 힘드셨을지는 몰라도 그래도 되게 즐거워하셨어요.
어, 저는 일단 지방에서 감독을 꿈꾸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일단 마음만 먹으면은 지방에서도 찍을 수 있다를 제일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지방에도 영화를 하고 싶은 사람들도 많고 구할 수 있는 사람들도 많고 포기만 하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아마 어디서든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졸업하고 나서 영화를 언젠가는 해봐야지 하고 한켠에만 묵혀두고 있었어요. 이런 지원 사업을 통해서 영화라는 꿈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언젠가는 또 이런 지원 사업에 지원하게 된다면 그때는 예전부터 써오던 극영화 시나리오를 한번 스크린에 걸어보고 싶은 꿈이 있긴 합니다.
저도 일단 영상 매체라는 거에 대한 매력을 계속해서 더 느끼고 있어서 아마 주변을 계속 맴돌지 않을까. 기록으로 남는다는 것 자체가 너무 매력적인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남, 남길 수 있는 작업물들을 더 많이 만들고 싶습니다.
일단은 첫 술에 배부를 순 없지만 그래도 이번에 같이 작업했던 동료들이랑 함께 이제 공동 작업을 한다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 의미를 좀 많이 찾게 됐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같이 할 수 있는 동료들을 많이 만들어서 같이 작업을 좀 더 해보고 싶고 활동하면서 예술 작업하는 그런 과정으로서 좀 앞으로도 살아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